친구와 싸우는 꿈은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것일까요? 일단 친구와 싸우는 꿈을 꾸셨다면 이 뜻은 친구와의 관계에 변화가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싸운다고 해서 나쁜 꿈은 아니죠. 어떤 변화가 있을지 친구와 싸우는 꿈 해몽 상황별로 알아봅시다. 친구끼리 싸움하는 꿈. 친구끼리 싸움하는 꿈은 바로 앞에 놓여있는 문제를 여러 이유로 책임을 회피하고 눈을 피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기본적으로 친구끼리 싸우는 원인을 살펴봐야 합니다. 자신과 관련 있는데도 멍하니 쳐다나 보고 중재하지 않는다면 책임을 전적으로 회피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 책임으로부터 조금 떨어져 있기에 안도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책임은 회피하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조금 용기를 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친구와 싸움 중에 누군가 때문에 멈추는 꿈. 친구와 싸움 중에 누군가 때문에 멈추는 꿈으로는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표면상으로는 해결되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납득할 수 없겠네요. 또 싸움을 막으러 온 사람도 중요합니다. 이 싸움을 막으러 온 사람이 현실에서는 자신을 방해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친구와 화해하는 꿈. 친구와 화해하는 꿈으로는 자신의 사람으로서 성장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나빴던 자신의 문제 등을 솔직하게 인정할 수 있고 과거에 싸웠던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친구를 울리는 꿈. 친구를 울리는 꿈은 매우 공격적인 자신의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상대는 침묵하고 있지 않나요? 그런데 자신이 무엇 때문에 불평이 생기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불만으로 친구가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이것을 받아주고 있고 말이죠. 친구와 싸우면서 자신이 우는 꿈. 친구와 싸우면서 자신이 우는 꿈은 매우 인기가 좋은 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 안에 있는 불만, 그리고 쌓여있는 말들을 해소할 수 있는 꿈이죠. 작은 고민은 아무래도 좋아지는 시원한 기분이 될 것입니다. 친구와 싸우고 화해하는 꿈. 친구와 싸우고 화해하는 꿈으로는 소망을 의미합니다. 실제 친구 사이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고 그것이 빨리 해결되어 화해했으면 하는 마음이 나타나는 경우죠. 또한 솔직해질 수 없는 자신의 문제를 고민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친구와 싸우고 진 꿈. 친구와 싸우고 진 꿈으로는 운기가 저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최근에 피로가 쌓이거나 부정적인 기운이 있지 않나요? 조금 긴장의 끈을 풀고 천천히 시간을 확보해 보세요. 그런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솔직하게 꿈의 경고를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친구와 싸우고 이긴 꿈. 친구와 싸우고 이긴 꿈으로는 자신이 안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인간관계가 문제였다면 그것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겠네요. 다만 위협적인 행동은 좋지 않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평소보다 더 신중한 태도를 취하시고 문제를 일으키게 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잘 해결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친구와 싸우는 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